일출 보러 가려고 세 시 반 기상했습니다. 지금은 네 시 이십오 분이고 저희는 이제 나가르코트라는 곳에 <laughs> 가서 일출을 볼 예정입니다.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매연 냄새는 그대로고 꼬끼오가 시작되었습니다. 러닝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와, 나가르코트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도 하나의 village가 있네요.
होइन, Left right.
산 우리 집 앞 그 부엌에서 보이는 산속 마을인 것 같기도 하고.
पहिला पहिला देख्थेँ नि, अग्लो घर छ त्यो गुम्बा भन्छ नि,
헐, 점점 무서워. 나가르코트로 올라가는 길이 두 갈래가 있는데 이 갈래가 좀 낫다고 하네요.
सरस्वती मन्दिर कि के जाने बाटो भन्छ जस्तो लाग्यो।
와, 대박이다. 약간 길은 무섭긴 한데 멋있습니다. 일출 보러 가는 길.
Look there, this side.
Wow.
The airport is there.
<gasps> 아, really?
The line.
아, 와.
Can you find our house?
어? <laughs> Can you?
Find our house.
어.
स्वप्न संसार।
<laughs> 와. <gasps> 와우. 와, 이제 귀가 먹먹해지는 순간이 오고 있어요. 어.
चिसापानीबाट आउँदाखेरि यहाँ पुग्ने भने जस्तै हो।
와.
Ah,
대박이다.
होइन, चिसापानीबाट नगरकोट निस्किने ठाउँ छ त,
와.
पत्याउँदैन मान्छे।
만약에 운전 잘하시는 분이랑 같이 오면 차 타고 올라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त्यो डाँडा तिमी दिमागमा नगर, एकछिन चुप लागेर माथि हेर्न।
진짜, <laughs> 진짜 운전 잘하시는 분이 있다면 차 타고 올라오는 거 좋을 것 같네요.
राम्रो कुरा गरेर एउटा कुरा सत्य बोल्नु।
와, 사람들이 삽니다. 점점 해가 뜨려고 해. 산에 가려졌지만. <gasps> 와우.
यो चाहिँ उताबाट आउनु।
길을 아시는 분이랑도 같이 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나가르코트는 해발 이천이백 미터니까 개들이 있어요. 도착을 하고 어딘가 올라갑니다. 오늘은 등산한다 해서 등산복 입고 왔는데. 오, 되게 시끄럽다. 매미인지 우리나라 매미 소리랑 좀 다른데? 조금 걸어도 힘든데 어떻게 히말라야를 가겠다고. <laughs> 히말라야 가겠다던 저를 반성합니다. <laughs> 와, 다 왔다고 합니다. 전망대 나가르코트 전망. 어? 와, 미쳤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이게 올라가는데요.
You can see.
사다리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여기 올라왔습니다.
You can stay here, and uh, I I take.
It was a long trip <laughs> either way. Yeah.
와우.
The Annapurna lies over there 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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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ce.
와.
Yeah. Um, but yeah, I'm going to Pokhara tomorrow. To yeah, to start to tra- start the trek.
Pokhara. Oh, okay, okay.
Yeah, I'm uh, crossing my fingers for
Wow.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
this man. Man.
Okay, okay. Okay, I go down first. Okay.
Sir! 어, 우선. 아까는 다 개 있었는데 날이, 아니 해가 뜨니까 기온이 올라가서 구름이 올라옵니다.
Uh,
와, it's like waterfall.
yeah,
Cloud and mountain.
yeah. On Mars, uh, we go to that top. You see a little bit tower there.
Yes, yes.
Uh, there we on the on full moon day on Mars, we just
아, 저기 내려갑니다. 내려가야 돼요.
मेरो भ्यू देखिने आँटेको खतरै।
짠, 나가르코트. 이제 진짜 안녕. 안녕. 나가르코트 안녕.
내려갑니다. 이제 사진 짱 열심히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약간 cloudy해서 완전히 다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히말라야 랑탕? <laughs> 우리가 가려고 했던데 엄청 조금 보였고 그다음에 이제 네팔 카트만두의 전경을 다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게 약간 무서운, 무서웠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장소가 협소해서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면 위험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좋았어요. 괜찮았어. 그리고 여기서 뭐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같은 것도 타나 보네요. 여긴 아니고 이 근처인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사람 불러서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되게 나가르코트라는 요 곳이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좀 놀랐고 정글 같아요, 정글. 정글인가? 오늘도 기관장님과 함께 하는 하루인데요. 차도 태워주시고 산책도 시켜주시고 사진 찍는 것도 기다려주시고 그냥 다 only for us입니다.
You know, I have also YouTube channel.
신기해.
Not for the vlog.
<laughs> Hi.
Himalaya.
우와. 미쳤다. 진짜. 짜라란. 진짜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미쳤어. 위에가 엄청 생각보다 추웠는데
Soul Valley.
다리를 다리로
트레이닝 캠프.
트레이닝 캠프. 뭐하니 너? 몸이 되게 간지러운가 봐요. 저기 산속에 트레이닝 캠프 있어요. 막 군복 입고 총 차고 계셔가지고 깜짝 놀라버린 모습. Hi.
저 카메라에 안 담긴다.
와, 미쳤다. 마을인데
저희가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하고 있어요.
진짜 거의 별이 떨어진 것 같은 느낌? 너무 예쁜데 진짜? 와, 다 마을이 있어 근데 안에.
진짜 미쳤다. 안 담겨요, 안 담겨. 와. 그리고 우리 가족. Military area가 있네요. 아, 제한되는 구역이라고 합니다. 광경이 미쳤다. 뒤에는 누가 러닝하고 오시네요. 이 길 러닝하기도 진짜 좋긴 하겠다. 올라오는 게 문제지만. <gasps> 아미시구나. 동남아에만 있는 것 같은 이 나무들. 예쁘다. Sing a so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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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음. 짠. 힘들다. 네팔 국기가 보이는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With Sprite. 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나가르코트. 심지어 저기 히말라야 보입니다. 저기 히말라야.
Okay,
와, 와, 네팔 어머니 아버지가 준비해 주셨어요.
let's enjoy.
와우. 와. 음.
히말라야는 저기 있고
근데 진짜 손가락 이거 봉숭아
저기 위에는 기-, 국가, 국기가 날리고 있고 우리 기관장님 그리고 어머님.
벗고 나니까 개 이상함.
<laughs> 저희의 네팔 어머니 아버지입니다. 그다음에 아드님.
아버지 엄청 열정적이시다.
구름 위에 있어요.
사랑꾼이시네.
<gasps> 열정적으로 사진을 찍어주시네요.
우리 아빠는 저렇게 안 찍어주는데.
대박.
안경 벗는 게 진짜 우리.
히말라야 봉우리들이 보입니다. 와. What's that?
लट्ठीले गर्नु न लट्ठी।
우와.
त्यहाँ त्यस्तै पिकनिक मनाउनु राइट लिएर मुनतिर जाने हो क्या, मन्दिर जाने अगाडि उता जाने।
말이다 말.
소 아니야, 소?
아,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बाइक चलाउँदा
I was younger then, found my heart, broke it.
쪽지를 본 적 없는데
Look on the way हुन्छ।
I'm so scared.
아이들이 무서워하고 난리 났네.
아, 너무 무서운데? 위로 가는 건 괜찮은데 앞으로 가는 출렁다리는 진짜 무서워하는데. 아, 미쳤다. 아, it's so high.
여기가 개 험한데 쫄깃이라고 하네.
One
와, 저번에 신발 없어가지고 샀더니 만 원짜리 아디다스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미쳤다. 네팔까지 데려왔어. 와, 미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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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gasps>
डर लाग्यो भनेर
와.
So do you want to cross?
Yes, I want to, <laughs> but it's so scary.
Ah, it's okay. It's fine.
It's okay?
Yeah.
Really?
Yeah, yeah.
뭐야, 그래?
아, so cute.
ल उता दिदीलाई
Hi. Ah.
नमस्ते पनि गर।
<laughs> Namaste. Namaste. <laughs> 와, 출렁다리 역대급. 미쳤다.
From there to
So many people here. Ah, so scary. 아, 미쳤어. 아, 너무 무서운데? 와, 미쳤다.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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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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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띵띵. 아, 너무 무섭다.
See, are you afraid?
Yes, I'm so afraid. <laughs> 아, 안 돼. 진짜 너무 안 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나 고소공포증 있어. 아! So scary. 안 돼, 안 돼, 안 돼. 아, please.
It's okay, it's okay. You can just walk slowly.
No, I'm so scary. 아.
You can sit down.
아, I can't sit.
You can uh, see the river.
Really?
Yeah. Just see up and go.
아, no.
See, uh, see the sky.
I can't. 아, 아, 무서워. 아, 진짜 너무 무섭다. 괜찮아. 딩딩딩. 아마도 괜찮겠지? 아, 미쳤다. 나 못하겠는데? 와. 오케이. <laughs> It's okay?
Okay. Yeah, yeah. You don't need to be afraid. You can just walk.
아. 와, 나 너무 무섭다. 진짜 어지러운데?
Uh, you
아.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잘 가지? 진짜 너무 무서운데 친구들은 되게 잘 가네요. 아! 이렇게 옆을 보고 옆에는 이렇고 옆에는 이런가 봐요. 전 못 봐요. 진짜 너무 무서워서. 진짜 너무 무섭다. 네. 와, 옆에 보는데 예쁘네요. 근데 출렁거려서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출렁출렁출렁. 출렁출렁. 아, 너무 무섭다 진짜. 괜찮아. 딩딩딩. 아야! Maybe I'm okay. 딩딩딩. Maybe I'm okay. 딩딩딩. I'm not okay. 딩딩딩. 아, 씨. 진짜 너무 무섭다. 아, 진짜 너무 무서워. This 그, 아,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출렁다리인 것 같아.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벌레가 아니고 네팔의 출렁다리야. 진짜 너무 무서워. 에바야. 에바야. 에바, 에바야. I'm not okay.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벌레가 아닌 출렁다리였습니다. 오늘 알았어. 진짜 너무 무섭다. 아, 미치겠다. 와, 와. 와, 레전드.
Like hanging, hanging.
Hanging. 아, similar sound to 출렁.
Chulang,
Then 줄렁기 부리.
줄렁기.
Chulangi, Chulangi, eh, Chulangi, Chulangi,
뿌리.
줄렁기?
Chulangi, Chulangi, Chulangi.
줄렁기 부리. <laughs> 근데 다쳤습니다. 오다가 너무 무서워서. Thank you. So cute.
다섯 명이 딱
बाइकको चाबी त बाइक अलिकति साइडमा लगाएको
와, 끝났다. 와, 진짜 미쳤다. 끝, 끝이다. 어, 비디오도 잘못 찍고 있었네.
सबैजना नगरकोटमा हो आज।
아.
저기가 더 가파른.
아이고, 완전 좋아하는 냄새. 아, 숲 냄새. 아.
물이네.
오, 와우.
어. 무, 도로가 이렇게 파였어.
대박.
물이 지나다녀서.
한국에서도 못 간 계곡. 와, 시원해. 아, 내 손 볼 때마다 놀라. <laughs> 출렁다리 갔다 왔는데 진짜 너무너무 무서웠는데 그래도 그 기관장님의 아버지, 기관장님의 아드님께서 뒤, 어머님이랑 계속 뒤에서 좀 이렇게 저 도와주시고 따라, 뒤에서 따라와 주셔가지고 다행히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쳤어요.
네팔의 김치 아차르, 감자, 닭과 밥.
No, please.
나도 우리의 아버지. <laughs> 오늘의 밥.
나 콜라 먹어야지.
와.
Okay, that's, we do not say any, we do not pray, but we keep like this
오.
음?
and a bit of water,
아.
오.
and then we will start eating.
음.
아.
And in case of those who do not have parents, what they have to do is they have to, so this is done for the, this will be done by the children, those who have parents. But I don't have my parents.
아하. 응?
What I have to do is, this is for the God, and this is for my grand grandfather, this is for grandfather, and this is for father, and this is for grand grandmother, grandmother, and mother.
응? 아. 우와.
So in this way we keep for, this is for God, on the name of God, grand grandfather, grandfather, father, grand grandmother, grandmother, mother.
음.
음.
Three generation we have to uh, just so um, everything we keep a little bit.
음. 음.
Sorry.
<laughs> Is this the tradition of Newar tribe or Newar culture?
Culture.
Culture.
Yes, our
어.
내 water culture?
people, they have to
네와르
내 water.
do uh, one time
민족.
아.
daily, one time,
Yes.
아.
and then it will be taken out and keep on the,
오.
it will be kept three times we put water, and then we take to the feet crow.
응?
Big girl?
Crow, and we keep upstairs, and crow will come and eat it.
Fit crow?
아.
오. 와.
Somewhere where the crow comes, we place it there.
Yes. 아.
That's our tradition.
우와.
Okay.
And then go?
Now we will go and crow comes, and then you just know that they are up on the house.
아.
음.
I think the salt is not enough, I think.
음.
Maybe they forgot to keep the salt.
음.
There is salt. Same soup.
음. 음.
Uh, I think they forgot to keep the salt.
아.
음,
남은 건 신디의 밥입니다. 신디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
You can eat.
어? 그냥 여기다 줘도 되는 건가?
와, 침 질질 흘리면서 먹어.
우리 밥 먹는 데인데.
그냥 이대로 가지고 가라는데?
아, 아 진짜?
어차피 뭐 설거지 하니까. 근데 걔, 아, 그럴까?
저기다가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나가르코트 갔다가 와서 좀 쉬고 우리 이제 어디 갑니다.
뭐야? 데이터 끝났어.
어디 가냐면 짚라인 타러 갑니다.